동백역 근처 지갑 주우신 분 연락주세요. 사례해드릴게요. 소중한 거예요.
제가 주소서요. 어디 사세요?
아, 정말요?
네.
동백역 근처에 살아요.
전 분당이라 거기 가려면 1시간 정도 걸려요.
그럼 제가 갈게요. 역 이름만 알려주세요.
사례금은 얼마나 주실 거죠?
5만 원 괜찮으신가요? 카드가 중요한 거라.
다 있어요. 돈은 없는데요. 돈도 있었나요?
아, 돈은 괜찮아요. 카드만 있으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가는 중입니다. 25분 정도 남았네요.
네, 동백역 앞에 서 있을게요.
차가 안 밀려서 도착했는데요. 제가 친구 집에 가는 길이거든요. 동백역에서 멀지 않은 아파트인데 거기 입구서 보면 안 될까요? 동백역에 주차가 안 되네요. 단속 때문에요.
아파트가 어디인데요?
월드메르디앙인데요. 오실 거예요?
어쩌 월드메르디앙 사는데 바로 갈게요.
아, 사례금 받기도 그렇네요.
하하, 아니에요.
그냥 맥주 남산 3병, 이즈백 3병으로 하면 어떨까요? 편의점 앞에서 봉지 들고 계시면 제가 갈게요.
네, 남산이 없어요. 이즈백은 있어요.
그럼 10,000원에 4개짜리 하이네켄이랑 섞어서요. 1분 후 도착합니다. 101동이에요.
네?
집으로 와.
알고 보니 아빠였고 아빠 차에 두고 내렸다고 합니다.